내년에도 만나뵐 수 있겠죠? 네! 기회가 된다면 꼭 내년에도 여러분들께서 불러주시고 초대해 주신다면 내년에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 걸로 약속. 준비하시고 언제나 사나이 청춘. 자, 한 번 더 우리 여러분들의 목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마지막으로 온 힘과 에너지를 다해서 박수와 함성! 나는 나의 사나이
이찬원!
충청도 사나이
이찬원!
나는 나의 사나이 강원도 사나이. 사나이 청춘. 서울시를 통틀어서 찾아봐도 이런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지역 주민 화합 페스티벌이 과연 어디에 있나 할 정도로 훌륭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구로지 페스티벌이 앞으로도 삼십 주년, 사십 주년, 오십 주년을 향해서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명실상부한 지역 축제로 자리매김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저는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계속해서 신나는 곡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여러분들이 함께 춤을 추면서 엉덩이를 들썩들썩일 수 있는 노래가 있는데요. 트위스트 고고라는 곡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one, two, three, go! 아름다운 사랑으로 채워나가요.
와.
감사합니다. 세 번째 곡으로 트위스트 고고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저쪽 뒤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네.
자, 그리고 저쪽 뒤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저쪽 옆에 계신 여러분들도 잘 보이시죠?
와.
감사합니다. 자, 오늘 구로지 페스티벌의 개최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와.